안녕하세요, B씨입니다. 오늘은 회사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진전이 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 상태로 퇴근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주 기분이 좋아서 I'm a king of the world! 라고 외치고 싶은 텐션으로 맛있는 걸 스스로에게 사주기로 했습니다. 아사쿠사역에서 나온 뒤에 느긋하게 밤의 센소지를 거닐어 봅니다. 적절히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도 적절히 있는 정도로 굉장히 쾌적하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. 오케이, 그럼 센소지도 다 봤겠다. 오늘은 센소지를 기준으로 서쪽으로 가보도록 하죠. 늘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아사쿠사의 밤은 기묘할 정도의 고요함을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죠. 셔터는 모두 닫혀있지만 조명만은 밝은 상점가. 쓸쓸함이 느껴지기 전에 어서 가게로 가야겠습니다. 오늘은 벨트를 풀고 먹을 수 있는 메뉴를 골라봤습니다. 스테이크 가게 미스터 데인저입니다. 일본의 레슬링 선수인 미스터 데인저라는 사람이 오픈한 스테이크 가게라고 하는데요. 사실 저도 처음 방문해 봅니다. 늘 이 가게를 지날 때마다 반드시 올 거야 라고 다짐을 했었죠. 가게에 입장하고 착석, 메뉴를 천천히 살펴봅니다. 스테이크 가게니까 메뉴가 스테이크 one pick이고 고기의 양과 굽는 정도를 고를 수 있는 가게. 오케이, 바로 주문해보죠. すいません。この1ポンドセットをお願いします。
450円で、はい、1 ポンドがお一つ。
はい。
で、焼き方どうされますか？
はい。ミディアムレアで。
ミディアムレア。
はい。じゃあご飯は中盛りでお願いします。デンジャースープでお願いします。
ニンニクは混ぜてもよろしいですか？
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願いします。 1파운드라고 해봐야 고작 450g 정도입니다. 어린 아기들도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양이죠. 저는 내부의 함바집 같은 분위기와 독특한 공기를 느끼며 고기를 기다립니다. 다양한 소스가 구비되어 있는 걸 보면서 식사 전략을 구상하고 있죠. 지글지글 구워지는 고기는 소리와 냄새로 저를 매료합니다. 버틸 수가 없다. 어서!
드디어 나왔습니다. 1파운드 스테이크입니다. 철판에 나오는 고기 요리만큼 매혹적인 모습은 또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 소리까지 맛있을 수 있구나 라는 감탄과 함께 잘 먹겠습니다. 우선 버터와 마늘을 고루 비벼서 한 점 먹어보도록 하죠. 굉장히 부드럽고 잡내도 최소한으로 잘 구워진 소고기. 아니, 생각보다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. 원소재나 정육에 관해서는 무지한 저이기 때문에 그저 맛있다는 즐거움만 느껴집니다. 그리고 밥! 고기에는 흰 쌀밥이죠. 한 사이클을 끝내는 샐러드 한 입으로 첫 대면을 마치도록 합니다. 스프는 오리지널 스프인 데인저 스프라는데 매콤한 토마토 스프였습니다. 오케이, 그럼 본격적으로 고기를 즐겨볼까요? 우선 단맛이 나는 아마다레 소스를 준비합니다. 그리고 마늘 듬뿍인 이 녀석을 콕콕 찍어서 먹으면 강렬한 마늘 향과 도톰한 고기가 씹히는 이 순간 명쾌한 감정이 느껴집니다. 행복이죠. 크아, 마늘 범벅의 스테이크라니 그저 밥이 술술 넘어갑니다. 다음 소스는 깊은 풍미의 우마다레 소스를 준비합니다. 근데 우마다레 소스를 찍어 먹고 깨달았어요. 이게 소스로서 정교하게 맛이 구분되어 <laughs> 있지는 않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 이 가게의 큰 특징은 고기가 엄청나게 부드럽다는 점입니다. 씹는 맛이 있는 고기도 개인적으로는 대단히 사랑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젓가락으로 집어먹을 수 있고 부드럽게 다듬어진 고기도 굉장히 좋은데요. 정식에 나오는 반찬처럼 먹을 수 있는 식사에 중점이 맞춰져 있는 밸런스 감각도 나쁘지 않네요. 소스의 차이는 크게 없을 거라 생각하며 마지막으로 우메시소다레를 시험해봅니다. 그렇게 소스에 톡톡 찍어 먹어보는데 이 녀석은 시소 특유의 상큼함이 그래도 조금은 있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소스네요. 맛있네. 마지막 한 조각. 아니, 어느새 다 먹어버린 거야?
철판에 나오기 때문에 이 마지막 한 조각까지 부드럽고 따뜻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고기와 밥, 샐러드와 스프, 만족스러운 정식 같은 그런 일본식 스테이크였습니다.
ごめんなさい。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잘 먹고 가요, 미스터 데인저. 다음에 또 먹으러 올게요. 적절한 보상이야말로 motivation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밤에는 도쿄도 제법 시원해지는 것 같네요. 가을이 오면 도쿄 여러 곳을 돌아다녀 봐야겠어요. 오늘도 B씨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가게에서 무엇을 먹을까? 그 가게에는 어떤 사연이 있을까? 맛있는 가게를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. 아사쿠사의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Adiós, amigo.